저는 오늘 일상 포기하겠습니다. <laughs> 컨디션이 안 좋다.
저번에 막 랠리 안 갔노? 대양 랠리 갔노? 랠리 갔나?
네. 스타트 라인에서 경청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또 등록이 완료된 선수 여러분, 우리 동호인 여러분들께서는 어, 부대 부스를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언제나 엠티비 대회를 위해서 많은 협조와 그리고 협찬을 해주신 분들이 계시죠. 어, 저렴한 가격으로 또 여러분들께, 선수 여러분들께 많은 상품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쭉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고요. 어, 파워클래스 박상호 크림 부스에서는 제이십일 회 상주시장배 전국 엠티비 대회에 참가해 주신 여러분들께 대회 당일 파워클래스 부스로 오셔서 체험, 대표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개인이 받아야 되나? 어, 단체로. 잘 받았나? 저 짐 들러 가야 되는데. 어, 어. 차는 다시 갖다 놨어. 아이스박스 내려놓고.
우리 대표 체험을 하신 모든 분들께 메디핑 다이아몬드 타입 두 개, 와이 타입 두 개, 리커버리 크림 이 밀리리터 어, 두 개를 무료로 증정해 드린다고 하니까 어, 오늘 동지, 동호인 여러분들께서는 함께 가셔서 준비가 되셨으면 체험을 한번 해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저 나중에 실장.
소진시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.
삼보야, 짐 좀 들어 가자.
그리고 또 더불어 칠만 구천 원 이상 현장 구매하신 분들께는 진행, 아, 진행 안 해요?
짐 좀 들어 가자. 아이스박스. 저 어디에 갖다 놨거든?
아, 진행 안 해요? 네. 자, 그리고 스타트 라인에서는 준비되신 분들께서는 우리 협찬해 주시는 우리 부스를 쭉 둘러보시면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네. 자, 계속해서 어, 기념 촬영은 진행이 되는 중간에 제가 식전 공연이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나도 의외로 잘 못 봤네.
자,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된 식전 공연 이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 못 끄면 바람의 저항이 심해. <laughs>
어, 식전 공연이 진행되는 중간에도 무대 앞으로 기념 촬영을 하실 수 있으니 어, 준비가 되신 분들께서는 저희 독립바이크에서 무료로 전체 기념 촬영을 함께 해드리고 꼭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
기념 촬영, 기념 촬영. 수목, 수목.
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스타트 라인 박수 부탁드립니다.
분이 편안하게 너무 좋을 것 같네요. 밖에 박수 치시는 분들 다 어디 가셨나요? 네. 안쪽에서 계속해서 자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개회식이 바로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선수 여러분들, 동호인 여러분들께서는 좀 뜨거우시겠지만 우리 자리를 빛날 수 있도록 무대 앞쪽으로 자리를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개회식 전에 먼저 안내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차량을 이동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 증진은 물론이고 지역 화합과 발전에도 큰 활력소가 되길 바랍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은 오늘의 경기.
처음아, 화이팅!
자, 지금 제이 경기 마스터 일 부 이입니다.
역시 화이팅! 맨침 화이팅! 빨리 가라, 빨리!
자, 길을 좀 열어주십시오. 출발할 수 있게끔.
오, hi. 안녕하십니까.
자, 출발할 수 있게끔 길을 좀 열어주십시오.
바다님 화이팅!
자, 지금 출발한 등급은 그랜드 마스터 일구이입니다.
수목 화이팅!
절대 다른 등급이 출발하면 안 되겠습니다.
운봉 화이팅!
지금 출발한 등급은 초급 그랜드 마스터 일구이부입니다. 다른 등급은 절대 출발하시면 안 됩니다.
오! 앞에 땡이 앞에.
빨리 출발하고 싶으면 오지 마세요.
아.
너 어디 갔노?
자, 벌려주겠습니다. 여기 길 좀 터주세요. 자, 길 좀 더 뒤에 아직 많이 안 나오셔서. 자, 길 터주세요.
화이팅 화이팅! 화이팅!
와. 와. 와.
육 번.
제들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
그리고 혹시나 통로를 이동하실 분들께서는 주위를 살펴 이동해 주시. 여자 선수입니다.
렉스 화이팅!
네.
완주 축하드립니다.
희들 화이팅!
십팔 번 선수, 우리 노란색 유니폼의 구십이 번 선수 피니시 라인을 통과했습니다.
한번 화이팅!
사백팔십사 번 선수, 그리고 천백이십팔 번 선수, 십팔 번 선수가 사이좋게 나란히 피니시 라인을 통과했습니다.
우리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
백오십팔 번 선수, 네, 유쾌한 세레머니를 보여주고 있는 팔백오십 번 선수, 그리고 천오백이십오 번 선수 고생하셨습니다.
제시가 화이팅!
끝없이 질주할 때 힘찬 응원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, 그거, 풀 신청해갖고 하프 탔으면 돈, 가면 돈 줘. 반, 반 나눠준다.
삼보 아니거든.
이백오십일 번 선수, 그리고 삼백삼십일 번 선수, 사백십삼 번 선수,
어? <laughs> 아, 운전해야 되나?
제식 가면 되잖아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육백구십일 번 선수가 무장의 피니시 라인을 통과했습니다.
아, 재미 수고했다. 여성 이 등, 이 등으로 들어왔어요, 이 등으로. 이 등으로 들어왔어요.
여러분들 우리 선수들이 피니시 라인을 향해 힘차게 질주할 때 그 피니시 라인 안전 펜스에 좀 살짝 걸치신 분들이 많거든요.
<laughs>
안전 상황에 유의하시고요.